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채널 이름 옆에 동그란 아이콘 꼭 클릭하셔서 커뮤니티에 올린 내용들 반드시 살펴보시고 커뮤니티 고정 댓글에 올린 블로그 꼭 들어가셔서 내용 확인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첫 번째 내용입니다. 요한복음 2장 3절과 5절입니다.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 첫 번째 기적, 갈릴리 가나의 혼례 잔치에 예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기적을 일으키신 사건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구절은 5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어머니였던 마리아가 하인들에게 이렇게 말을 해요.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그러니까 그대로 하는 온전한 순종을 말합니다. 순종을 온전히 하지 않으면 결과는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는 불순종이 됩니다. 그야말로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해야 합니다. 11조도 마찬가지입니다. 온전한 11조를 해야 합니다. 만약에 11조를 헤아리거나 적게 내거나 하면 그것을 낸 것보다도 못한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제가 한 10년 전쯤에 가족예배 드릴 때 우리 아이들에게 말씀을 가르칠 때 이 말씀을 어떻게 가르쳤냐면, 예를 들어서 아무개야, 하나님께서 심부름을 시킨 거야. 어떤 목사님한테 저기 시장에 걸어가서 시장에 있는 떡볶이를 사다가 어디 어디 목사님에게 갖다 주렴 이렇게 명령을 하셨어. 그런데 아무개가 너무 여름에 더우니까 순종은 해야 되겠고 안 하면 하나님께 혼날 것 같으니까 어떻게 했냐면 걸어서 가지도 않고 버스를 타고 시장에 도착한 거야. 그런데 시장에 들어가려고 하니까 너무 또 덥고 귀찮은 거야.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갑자기 저기에 오락기가 보여. 그래서 오락실에 들어가려고 어떻게 술수를 썼냐면 배달 업체에 전화를 해서 배달이 되는 떡볶이를 목사님 댁에 주문해서 목사님에게 전화를 하고 잘 드시라고 하고 전화를 끄는 거야. 자, 그러면 이때 순종을 한 걸까 안 한 걸까? 제가 이렇게 아이들에게 물어봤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불순종에 해당합니다. 결과적으로 떡볶이가 목사님에게 갔지만 그 떡볶이는 시장 떡볶이가 아니었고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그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알고 보니 목사님은 시장 떡볶이만 드시는 분이고 배달 떡볶이는 싫어하셨던 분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것을 명령하실 때에는 그대로 순종해야 합니다. 레위기 18장 4절입니다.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이렇게 그대로 해야 하는 온전한 순종은 성경에 아주 많이 나와 있습니다. 성경을 한 번이라도 정독해 보신 분이라면 이 그대로라는 표현이 곳곳에 정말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우리는 온전한 순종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대로 해야 돼요. 어떠한 술수나 술책을 써서는 안 됩니다. 다시 요한복음으로 돌아와서 그 하인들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물을 가득 채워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지 않고 너무 의심스러우니까, 너무 믿을 수 없으니까 포도주와 물을 조금 섞어서 내보냈다면 결과는 어땠을까요? 당연히 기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그대로, 실시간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말씀해 주시는 그대로 온전히 순종해야 합니다. 다음 내용입니다. 지금 현재 시점은 재난의 기간, 진통의 시간입니다. 마태복음 24장의 초입 진통의 시간에 와 있습니다. 아직은 대환란이 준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대환란에 들어가지도 않았기 때문에 지금 바로 세상이 멸망할 듯 보이지만 아직은 아닙니다. 오늘은 제가 가진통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지금 저희 아이들이 딸은 20살이고 아들은 고3 19살인데요. 제가 27살에 첫애를 낳고 28살에 둘째를 낳았어요. 그런데 아마도 출산을 해보신 여성분들이라면 공감을 하시겠지만 가진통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가진통은 임신 9개월째에 보통 일어나는데 거의 출산에 가까운 고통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저도 이 가진통이 좀 심하게 와서 입원을 했다가 다시 나왔다가 그랬었거든요. 이 가진통은 정말 아이가 나올 때처럼 고통이 주어지기 때문에 내가 지금 애가 나오려고 하나? 이렇게 착각이 들 정도예요. 그래서 사람마다 조금 다른데 저는 조금 심했습니다. 이처럼 아이가 나오기 직전, 출산 직전에는 가진통이라는 게 옵니다.
이처럼 재난의 기간에도 대환란 들어가기 직전이기 때문에 가진통처럼 마치 대환란이 임한 것처럼 매우 큰 일들이 일어난다고 해요. 지금은 진통의 시간입니다. 대환란 직전 단계인 진통의 시간, 재난의 시작인 단계입니다. 이 진통의 시간은 대환란이 시뮬레이션 되고 연습이 되는 시기이며 또한 대환란이 준비되어지는 시기입니다. 이 재난의 기간, 진통의 시간에는 첫 번째 대환란의 모든 준비가 갖춰지는 시간이기 때문에 전 세계가 도시화가 되어야 합니다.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전자회로가 모두 설치가 되어서 우리 몸속에 들어간 철로 인해 대환란에 아무도 숨지 못하게 할 겁니다. 그래서 모든 세계의 전자회로가 땅이나 바닷속에 설치가 되고 도시화가 되어야 합니다. 또 영생의 코드가 들어간 666 짐승의 표가 완전히 개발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세계, 종교, 정치, 화폐 이 세 가지가 통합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뛰어난 기술로 언어가 통일되는 기술이 어느 정도는 들어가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종교와 정치와 화폐 이 세 가지가 어느 정도는 세계에서 모두 통합이 되어야 돼요. 이것을 하기 위해서 그들의 어젠다로 CBDC나 전기차, 15분 도시 이런 것들을 계속 진행을 해서 여러 가지 어젠다를 구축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지금 바로 세상에 멸망할 것 같지만 아직은 마지막 대추수가 예수님 보시기에 성취되지 않았기 때문에 시간이 어느 정도는 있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브레이크를 걸고 계세요. 지금 그림자 정부 이들이 하는 어젠다를 브레이크를 걸고 있습니다. 복음 전파, 마지막 세계 복음 전파가 지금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가 굉장히 많이 좌우가 돼요. 우리가 복음 전파를 빨리 해야 예수님도 빨리 오시기 때문에 휴거가 언제냐, 몇 번이냐, 지금 당장 세상이 멸망한다 이런 걸로 싸우지 마시고 제발 하나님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을 목숨처럼 사랑하셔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마지막 복음 전파, 영혼 구원에 초점을 맞추시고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대환란이 이제 들어가겠구나, 이제 1차 휴거가 일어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데려가시겠구나 라는 것을 어느 정도 눈치를 채실 수 있는 단계가 가장 쉽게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바로 세계 도시화입니다. 세계가 어느 정도 도시화가 되어야 대환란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세계 도시화가 아직 진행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진통의 시간이 어느 정도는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멸망하는 게 아니라서 휴거와 여러 가지 대환란 이런 것들만 집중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목숨 걸고 사랑하셔서 그대로 온전한 순종을 이루고 마지막 대추수에 주의 군사로 일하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제가 요즘에 기도할 때 성령님이 저에게 가장 많이 말씀해 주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목숨 걸고 변함없이 사랑하는 자만 휴거 명단에 오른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해주셨어요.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셔야 합니다. 다음 내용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은 드론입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하반기부터는 고속도로에서 법규 위반을 잡아내는 AI 기계로 드론을 사용한다고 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꼭 드론까지 사용해서 우리를 단속해야 되냐라고 지금부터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드론은 아주 무서운 기계입니다. 왜냐하면 정말 아주 값싸게 전쟁을 일으킬 수 있는 무기이고 그리고 아주 값싼 장비로 언제 어디서든 우리를 통제할 수 있는 장치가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드론은 마지막 대환란 시에도 굉장히 많이 쓰일 거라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이 진통의 시간에 벌써 이들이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서 이 드론이라는 것을 정말 많이 사용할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은 로봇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매우 사람과 흡사합니다. 송명희 시인의 표에도 보면 사람과 구분할 수 없는 로봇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정말 무서울 정도로 똑같은 로봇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이 로봇과 결혼하는 정말 이상한 사람들까지도 나오고 있잖아요. 정말 희한한 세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스마트폰이 열리면서, 이 스마트폰이라는 게 열리면서 세상이 뒤집어진 것 같거든요. 이거는 잡을 수도 없어요. 우리가 과거로 갈 수도 없고 잡을 수도 없고 이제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laughs> 시대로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정신 똑바로 차리고 예수님과 손잡고 성령님과 소통하지 않으면 망할 것 같아요. 모르면 죽는다고 하잖아요. 우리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짐승의 표 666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신 똑바로 차리고 믿는 자들, 연합된 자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과 함께 정보를 소통하셔야 되고 알고 계셔야 합니다.
이러다가 정신 못 차리고 있다가 자연스럽게 짐승의 표를 받게 되는 날이 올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짐승의 표를 받지 않기 위해서 목숨 걸고 변함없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소통해야 합니다. 다음 내용입니다. 누가복음 3장 8절로 9절입니다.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천국 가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가 1차 휴거의 명단에 올라가기 위해서는 첫 번째, 마태복음 22장 37절로 39절까지 말씀을 지켜야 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이 마태복음의 말씀처럼 우리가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것은 단연코 하나님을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해 일평생 전심으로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이것이 되어 있지 않으면 옷을 잘못 입었기 때문에 다시 입어야 되는 것처럼 다른 것을 먼저 하려고 하면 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을 먼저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이 회개입니다. 그런데 이 회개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회개라는 것 자체가 죄를 멀리하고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가짜가 아니라 진짜 회개를 하시려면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만이 회개를 할 수 있습니다. 회개를 형식적으로 하나님 저 잘못했어요. 이 죄를 용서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겨주세요. 이렇게 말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의 마음을 보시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이것이 진짜가 되기 위해서는 오직 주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만이 진짜 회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회개를 했다면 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이 성품 성화입니다. 성품 성화와 삶의 거룩함입니다. 우리가 성품이 성화돼서 삶의 거룩함을 이루지 않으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이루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라는 것은 삶의 거룩함입니다. 우리가 삶에서 예수님처럼 성품이 성화돼서 거룩하게 살기 위해서는 회개한 것은 다시는 죄를 지으면 안 됩니다. 모든 죄에서 돌이켜야 합니다. 반복적인 죄를 짓는 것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짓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민 사상이 매우 심했기 때문에 본인들이 선택받은 민족, 즉 아브라함의 조상이라 말하면서 당연히 구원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도 마치 휴거도 알고 마지막 엔드타임도 알고 있으니까 당연히 구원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3장의 세례 요한의 이 말씀처럼 이렇게 말을 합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이 열매를 맺지 않으면 찍혀서 불에 던져진다. 즉 지옥 간다는 말입니다. 세례 요한은 이 좋은 열매 맺는 나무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8절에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은 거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거룩한 삶이 좋은 열매를 맺는 천국 갈 수 있는 백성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천국 백성, 휴거 백성이 되려면 첫 번째, 목숨 걸고 일평생 변함없이 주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물 마시듯이 날마다 회개해서 죄에서 돌이키는 연습을 하고 회개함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죄가 씻김 받아야 됩니다. 세 번째는 회개만 하면 안 되고 반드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서 세례 요한이 말한 것처럼 좋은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이 좋은 열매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회개에 합당한 열매는 삶의 거룩함입니다. 우리가 성품이 성화돼서 죄를 멀리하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세 가지를 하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누가복음 6장 12절입니다. 이때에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이 말씀처럼 신이셨던 예수님도 밤이 새도록 산에서 기도하셨습니다. 신이셨던 예수님도 철야 기도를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신이셨던 예수님도 철야 기도를 밤이 새도록 하시는데 우리는 뭐라고 기도를 안 하나요? 우리는 뭔데 기도를 안 합니까?
정말 제가 목소리 높여서 말씀을 드리는데 기도하지 않으면 죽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망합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지옥 갑니다. 제가 지금까지 사역 아닌 사역을 하면서 기도 안 하는 사람은 당연히 끝이 좋지 않았어요. 당연히 망합니다. 천국 갈 수 있을 것 같지만 천국 못 갑니다. 왜냐하면 기도를 하지 않으면 회개가 되지 않고 회개하지 않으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서 거룩한 삶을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회개는 기도를 통하지 않고 할 수 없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삶의 거룩함도 기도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목소리 높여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기도하지 않고 막연히 천국에 갈 수 있을 거야, 기도하지 않고 막연히 휴거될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사탄이 주는 가장 큰 속임수이기 때문에 기도를 쉬지 말고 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기도를 게을리하면 결국에는 멸망의 길로, 지옥의 길로 가기 때문에 목소리 높여서 기도하라고 옆에 사람에게 말씀해 주시고 같이 기도하시고 매일매일 기도하는 것을 예수님처럼 습관을 들이셔서 거룩한 삶으로 이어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중에 천국에 만나서 높은 등급에 있는 천국에서 영원히 수다 떠는 그날까지 꼭 기도하시고 회개하시고 늘 감사하시고 주님의 명령하신 대로 기뻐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샬롬.